유해진 배우님께서는 이번에 굉장히 어 뭐랄까 저는 굉장히 신들린 연기를 보여주셨다고 생각하는데요. 어 이번 작품에서 좀 연기에 좀 좀 더 중심을 중점을 두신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궁금하고요. 그다음에.
어, 그 좀 아까 그 박지훈 씨가 얘기했던 거랑 저도 또 비슷한 것 같아요. 뭘 준비를 하지 않았고 뭘 어디에 중점을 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어, 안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그 글자로 어, 시나리오에 있고 그냥 마, 아, 막연하게 이렇게 상상했던 그런 슬픔이나 그런 정 같은 것들이 그 사람 보는 어, 온기가 점차 그 현장에서 되게 스물스물 스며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정말 나중에는 음, 나중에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그 강가에서 그, 그 단종이 이렇게 물장난을 치는 그 시선, 사실 그때 뭘 느꼈었냐면은 아, 그러니까 어린 자식을 보는 그런 부모의 심정이 이런 걸까? 라는 그런 걸 느꼈었거든요. 어, 그 뭐 어떤 중점적인 것보다 되게 단종을, 단종의 마음을, 마음으로 이해가 스며들게 표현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단종의 상태, 그 단종을 이해하려는. 네, 그랬습니다.
두 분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